안녕하십니까, 알스 배실장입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덥습니다. 여름 잘 버티고 계십니까? 이제 마지막 고비 8월 남아있습니다. 이럴 때 시원한 술 좀 먹어야 되는데 편의점 갔더니 제로 진로 토닉워터가 나와 있었습니다. 요즘 진짜 이런 칼로리를 뺀 음료들이 유행이긴 유행인가봐요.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300ml에 10kcal는 있지만 식품 표기법에 따라서 칼로리 프리라고 또 제로라고 이렇게 박아놨네요. 근데 이걸 보니까 제로 콜라의 아픔이 슬슬 살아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일반 토닉워터와 제로 토닉워터로 각각 진토닉 해서 먹어보고요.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취하는 녀석들다운 컨텐츠죠. 호기심이 많아서 된 케이스 바로 나. 진은요, 제가 예전에 바톤 3종 리뷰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한 병에 6,300원. 개해자스러운. 예, 요거 진짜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그때 먹고 남은 거 절대 아니고요. <laughs> 새로 또 한 병 사다 먹었습니다. 이걸로 만들게요. 네, 재료 세팅해봤고 그때 만들었던 레시피가 진이랑 토닉을 1대1로 탔었어요. 왜냐면은 술의 어떤 특징을 더 잘 느끼기 위해서 1대1로 탔었거든요. 근데 보통 술 잘 안 드시는 분은 진 1에 토닉 2로 하던지 아니면 1대3으로 하던지 뭐 그 정도로 드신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도 1대1로 타겠습니다. 자, 2온스씩 넣을 거고요. 얼음을 넣어줄게요. 얼음 반반 넣고요. 진 각각 2온스씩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로 토닉워터를 타고 여기에는 일반 토닉워터를 넣어야겠죠? 그때는 레몬즙 넣었는데 이번에 라임즙 넣을게요. 제보에 의하면 진토닉에는 라임즙을 넣는 게 더 맛있다고 누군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싹 싹 싹 싹. 자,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제로, 여기가 일반 토닉워터. 아, 근데 지난번에 제로 콜라의 악몽이 떠오르진 않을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먼저 0점을 맞추기 위해서 일반 토닉워터로 만든 진토닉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그때 마셨던 거랑 뭐 똑같아요. 근데 레몬즙을 넣건 라임즙을 넣건 뭐 그렇게 별로 다른 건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생 라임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대망의 제로 진토닉. 오케이. 여러분, 차이가 정말 명확합니다. 럼콕이든 잭콕이든 제로콜라로 한 거는 확연하게 맛이 없고 오리지널로 꼭 해서 만들어 드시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뭐가 더 맛있다가 아니고 자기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얘는요, 제가 먹었던 그 진토닉 일반적인 맛 그대로인데 얘는요, 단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진토닉이 돼요. 그러니까 술을 상대적으로 적게 넣더라도 더 술이 강한 느낌이 나거든요. 강한 칵테일 좋아하시는 분들 진토닉 드실 때 요걸로 드시는 것보다 이 제로로 드시면 술의 특성을 훨씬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 제로로 절대 해먹지 말라고 말씀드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좀 덜 달다 보니까 진 특유의 그 솔잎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향도 좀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코를 받고 마셨을 때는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마시면서 코로 넘어오는 느낌을 받을 때 솔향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토닉워터로 만든 진토닉이 밀도가 강하긴 한데 이 진토닉은 이렇게 여름에 너무너무 더울 때 시원하게 먹어야 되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밀도가 가벼운 것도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또깝 또깝.
오모씨 이번에 운동하는 거 보고 많은 걸 느꼈습니다. 저도 몸을 좀 건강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로 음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술 드실 때 조금이라도 우리가 건강하게 먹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제로 토닉워터로 진토닉 해먹는 거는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토닉워터를 이용한 다른 칵테일들도 제가 한번 해서 먹어볼 테니까 그때마다 또 느낌 전달해드리도록 하고요. 간단히 정리해드리자면 진토닉을 해먹는데 내가 조금 강한 진토닉을 원한다 그러면은 제로 토닉워터로 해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이 바톤진은 정말 너무 괜찮습니다. 이거만한 가성비를 못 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운데 건강 조심하십시오. Thank you.